안녕하세요, 야추입니다. 잡소리 안하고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여러분, 지금은 삼월 초예요. 이제 한 삼 개월쯤 지나면 여름이 시작되겠죠. 개인적으로 summer shredding 같은 단어를 좋아하진 않지만 여름 때 체지방률을 줄이고 근육량을 늘리고 싶어 하시는 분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체지방률을 낮추고 근육량을 늘리기 위해 짐 웬들러 오삼일의 변형 팔육삼을 가져왔어요. 팔육삼은 간단히 말해서 최저 반복 횟수가 팔 회, 육 회, 삼 회인 거예요. 기존의 짐 웬들러는 오 회, 삼 회, 일 회였어요. 그런데 팔육삼은 마지막 세트 무게만을 오 퍼센트 내리고 상대적으로 반복 횟수를 늘린 거예요. 기존의 오삼일의 스트렝스와 근비대의 비율이 오 대 오였다면 팔육삼은 이 대 팔 정도의 느낌이에요. 이거 외에는 기존의 오삼일과 크게 다를 거 없어요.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피알 세트를 휴식 정지를 적극적으로 쓰면서 알피 십까지 가야 한다는 거 정도? 그리고 팔육삼은 운동 순서도 기존의 오삼일과 같아요. 피알 세트, 조커, 피라미드, 추가 볼륨. 혹여 설명이 너무 간단해서 이해가 안 가신다면 한번 오삼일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 후반부에 링크 달아드릴게요. 일반적으로 근비대를 위해서는 어느 정도 고반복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렇기에 순수하게 근육량 올리기를 목적으로 하시는 분은 조금 더 고반복을 치는 게 좋을 수도 있죠. 그래서 여름을 대비하는 분들은 팔육삼이 더 좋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팔육삼은 특성상 고반복을 많이 하게 되는데 이게 심박수를 상당히 올려줘요. 일반적으로 유산소 운동의 강도는 심박수로 측정하게 되는데 팔육삼의 경우는 상당히 고반복을 하기에 심박수가 많이 올라가요. 이로 인하여 체지방 연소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AMRAP 세트와 조커로 전신을 조지고 나서도 볼륨이 좀 부족하다, 나는 좀 더 강하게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피라미드를 하시면 되는데요. 피라미드는 우선 피알 셋이 끝나고 조커 세트 후에 본세트 일 무게로 AMRAP 이 세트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말하면 분명 어떤 분이 아니 AMRAP이라니 너무 애매모호한 거 아님? 몇 회 몇 세트라고 정해줘야 하는 거 아님? 이라고 하실 텐데 그렇게 따지면 너무 어려워지고 사람마다 차이가 있기에 어떤 사람에게는 맞는 게 어떤 사람에게는 맞지 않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저는 AMRAP으로 하는 걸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본세트 일 정도의 무게라면 일반적으로 약 육십오 퍼센트쯤 되는데 이 정도면 근비대를 일으키기에 너무 가볍거나 너무 무겁지도 않은 적절한 무게예요. 볼륨을 극한으로 올리기엔 딱 좋죠. 연구 결과에 의하면 일 알엠에 육십 퍼센트만 된다면 근비대를 일으키기에 충분한 강도라고 해요. 이렇게 말하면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간단히 요약하자면 피알 세트, 조커, 피라미드, 추가 볼륨이에요. 저 네 가지 중에서 피알 세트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필수가 아니에요. 안 하고 싶으시면 다 안 하셔도 되고 하고 싶으면 하고 싶으신 것만 하시면 돼요. 다만 하신다면 저 순서만큼은 지켜주셨으면 해요.
일반적으로 피라미드까지 하면 거의 대부분의 분들은 탈진하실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에프에스엘, 에스에스엘, 빈도업 같은 건 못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제 생각을 뛰어넘는 나폴레옹 분들이 많으므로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에프에스엘이나 에스에스엘, 빈도업 이런 것보다는 에스에스티 방식으로 마지막 세트를 엠랩으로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요. 다양한 부분을 보완할 수 있으니까요. 이상 야추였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야추입니다. 잡소리 안하고 본론 넘어갈게요. 팔육삼 되게 좋은 방법이라고 해요. 그런데 단순히 팔육삼을 하는 것보단 조금 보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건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완전히 무시하셔도 돼요. 우선 기존의 오삼일이 아니라 팔육삼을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미적인 것에 관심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맞죠? 그럼 우리 이야기를 잠깐 바꿔볼까요? 여러분, 엉덩이를 싫어하는 사람은 없어요. 진지하게 남자든 여자든 그 누구도 엉덩이를 싫어하는 사람은 없어요. 실례를 한번 들어보자면 미국에 쉐임리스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여기서 오프닝에 남자 주인공의 엉덩이가 나왔는데 이것 때문에 여성 시청자분들이 엄청나게 좋아하셨다고 해요. 엉덩이는 미적으로 아주 중요한 요소예요. 그렇기 때문에 미적인 것에 포인트를 두신다면 엉덩이를 좀 더 강하게 키우실 필요가 있으신데요. 그렇다면 데드리프트를 빼고 스쿼트를 주 이 회 하세요. 대신 로우 바로 하세요. 일 주차에는 일 주차 무게로 스쿼트를 두 번, 이 주차에는 이 주차 무게로 스쿼트를 두 번, 이런 식으로 같은 주차 무게로 두 번씩 하시면 돼요. 이렇게 말하면 데드리프트 안 하면 안 되는 거 아님? 이러는 분이 있을지도 모르는데 우선 로우 바는 데드리프트와 굉장히 비슷한 자세예요. 그래서 로우 바만 해도 데드리프트가 올라가요. 물론 로우 바만으로는 조금 부족할 수 있으니 rack pull을 추가해주세요. Rack pull은 십 회 이 세트 정도 했을 때 알피이 구 정도가 되는 무게, 즉 약 십이 알엠 정도로 rack pull을 스쿼트 한 날에 넣어주세요. 그러면 데드리프트를 하지 않아도 데드리프트 중량이 올라가실 거예요. 휴식 시간은 무게가 상당히 무겁기에 약 삼 분 정도 쉬어주면 될 것 같아요. 대신 본인이 괜찮다고 하시면 조금씩 줄이거나 더 늘리셔도 돼요. 이렇게 말하면 분명 못 믿는 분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방법은 제가 만들어낸 방법이 아니라 빌스타가 만들어낸 방법이에요. 오 곱하기 오의 아버지로 유명하시죠. 그리고 파워리프팅계의 최고봉 웨스트사이드 바벨의 루이 시몬스가 직접 경험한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루이 시몬스는 체중 팔십일에 데드리프트 이백사십 킬로그램밖에 못했다고 해요. 자기 말로는 그냥 병신이었대요. 그래서 루이 시몬스는 빌스타의 말대로 데드리프트를 빼고 rack pull을 넣었더니 다음 연도에 삼백 킬로그램의 데드리프트가 가능하게 됐다고 해요. 그래서 웨스트사이드 바벨에서는 데드리프트 자체를 잘 안 해요. 그래도 엄청 잘하죠. 그리고 혹여 rack pull을 하기 힘든 상황이시라면 Romanian 데드리프트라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물론 rack pull에 비해서 Romanian은 무게가 많이 가벼워서 조금 전이력이 떨어지지만 역으로 근비대에는 더 좋을 수 있거든요.
Romanian의 무게와 세트 수는 rack pull처럼 약 십이 알엠 정도로 이 세트 십 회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휴식 시간은 역시 무게가 무겁기에 삼 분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다를 수 있으니 처음에는 삼 분으로 잡고 천천히 조정을 해보세요. 오늘의 이야기 진짜 끝!